자, 다음은 요양원 정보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요양시설을 이용하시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서 상담을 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예.
어, 먼저 요양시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요양 등급을 받아야 국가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등급을 받아야 된다고요?
네네.
가만히 있어봐. 요양원을 이용하는데도 그렇다면 국가 지원금 같은 것이 있나요?
네, 그럼요.
예.
노인장기요양보험공단이 전체 요양 금액의 팔십 퍼센트를 지원해주고요.
아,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본인이 부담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우리나라도 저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 서비스가 꽤 돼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어.
요양시설뿐만 아니라 장기 요양보험은 노, 고령이나 노인성 질병 등의 사유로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신체 활동 또는 가사활동 지원 등의 장기 요양급여를 제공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노인 장기 요양보험은 언제부터 가입을 해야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네, 별도의 가입은 없고요.
음.
어, 건강보험료에 장기 요양보험료가 함께 포함되어 청구되시는 건 아시죠?
아하, 맞아요, 맞아요. 그 보험료 옆에 장기 요양보험 해가지고 또 얼마 이렇게 추가로 또 예, 예.
네. 예, 예. 네, 맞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거나 육십오 세 미만이지만 노인성 질병을 가진 대한민국 국민에게 자건, 자저, 자격 요건이 주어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질문.
네.
노인성 질병이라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음, 대부분 치매, 뇌혈관성 질환, 파킨슨병 등을 흔히, 어, 노인성 질병이라고 하죠.
예. 아하. 대부분이 연세가 드시면서 찾아오는 그 질병들인데 이게 또 조금 일찍 오는 그 경우도 있단 말이죠.
음, 네, 그렇습니다. 네네, 맞, 맞아요.
예.
그런 경우에도 해당이 된다는 거죠. 자, 또 장기요양 등급에는 두 가지의 급여 형태가 있어요.
급여라.
네.
급여라면은 돈을 받는 거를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예.
자, 요양시설을 이용하는 것도 국가지원금을 받아서 시설에 주듯이 결국 국가가 주는 급여 형태인 거죠.
음. 음. 아하. 그러니까 이제 제가 직접 받진 않아도 그 어떤 그 기관에 주는 거니까 그 급여로 표현을 하는군요.
네, 맞습니다.
예. 그 다른 종류의 급여도 있습니까?
네, 좋은 질문이에요.
예.
재가급여와 시설급여 이렇게
재가 급여는 새장가 가는 뭐 그 재가 아 뭡니까 재가 급여가?
자꾸 그쪽으로 몰고 가시면 안 되고요. 재가라는 거는 집에서 서비스를 받는다는 거죠.
예. 아, 집에 있을 제 집가.
계시, 예, 그렇죠.
아.
자, 집에 계시는 어르신들을 요양보호사가 방문해서 서비스를 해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음. 아하.
자, 시설을, 요양시설을 이용하시는 것이 바, 바로 시설급여고요.
아하.
아, 그리고 어르신들의 신체 활동 지원 및 심신 기능의 유지 향상을 위한 교육, 훈련 등을 시설에서 제공하는 장기 요양급여입니다.
자, 아까도 제가 여쭤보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즉 요양원이나 이 요양병원, 요양시설에 그것을 이용하는데 주는 돈이지 개인한테 뭐 과자 사 먹고 술 사 먹으라고 주는 돈은 아닌 거죠.
네, 네, 절대로 아닙니다.
예. 예.
개인이 받아서 다른 목적으로 지원금을 써버리면 안 되잖아요. 어.
음, 아, 그렇죠. 이게 꾀병 부려가지고 어떻게 좀 받아볼까 하시는 분들은 안 되겠습니다.
네. 자, 지금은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그런 잔머리는 안 통하니까요. 일찌감치 포기하시고요.
예.
시설급여 말고 재가급여가 있잖아요. 아까 물어보셨듯이 재가급여란 재가라는 게 집에서 거주하면서 받는 서비스라고 말씀드렸죠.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어, 그건 개인이 발, 받을 수가 있을까요?
그것도 안 줄 것 같은데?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예.
<laughs> 자, 재가급여도 마찬가지로 재가센터에서 파견된 요양보호사가 수급자의 가정을 방문해서 신체활동 및 가사활동 등을 지원하는 장기요양급여로 주야간 보호센터, 방문간호, 방문목욕 등의 서비스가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아, 나 그런 거 안 받을 거예요. 나한테 직접 내 통장에 쏴줘요. 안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런 건 안 돼요.
아, 예. 하긴 뭐죠. 다 그렇게 사정이 다 이들 있으신데 개개인에게 다 그렇게 또 어, 해드리면 이게 체계가 안 잡힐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장기 요양 등급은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습니까?
자, 장기요양 등급의 신청 절차는요.
예.
자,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기요양 신청 그 신청서를 내면은 그 공단에서 인정조사를 나옵니다. 그러니까 조사를 나온다는 거죠. 그 어르신에 대한 조사를 나오고 조사를 하시고 의사소견서, 의사가 판단하는 소견서를 함께 제출을 하면요.
그렇죠.
어, 이 주 정도의 시간을, 시간이 소요돼서 이제 판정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등급을 일 급에서 오 급까지, 그리고 등외, 그러니까 탈락이 된 거죠.
음. 예, 예.
등외는 이제 어, 등급을 받을 수 없는 너무 이제 멀쩡하신 분인 거죠. 어, 그러니까 음.
아하. 그런 분들은 이제 혜택을 못 받는다.
네, 맞습니다. 그 장기요양 신청 자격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또는 육십오 세 미만으로서 치매, 뇌혈관 질환 등 대통령령으로 전화, 정한 노인성 질병을 가진 자에게 한하여 신청 자격이 주어지고요.
방법이 어떻게 되지요?
자, 장기요양 인정 신청은요. 본인 또는 대리인이 신청할 수가 있고요. 대리인이란 가족, 친족 또는 이해관계인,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시장, 군수, 구청장이 지정하는 자입니다.
어. 오, 지정을 한단 말이죠. 그 양반들이.
네네네.
예.
자, 신청 방법은요. 어, 공단지사를 방문하거나 우편이나 팩스, 인터넷으로 신청할 수가 있고요. 대리 신청 시에 대리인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을 제시하고 다만 팩스, 우편 접수 등 신분증을, 신분증 사본을 함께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제출 서류는 장기요양 인정 신청서와 의사소견서가 있는데요.
예.
신청서는 공단 지사 또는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어르신들이 그것이 어려워하실 것 같은데요. 그 신청하고 그러는 것을.
네, 이런 것들이 다 힘들 때는 자, 가까운 동사무소로 가시면요.
음. 예.
아주 친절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정말 친절하게 가르쳐 주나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전처럼 이렇게 뭐 바쁘다고 막, 음, 뭐, 뭐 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그리고 한참을 기다리게 한다든지 그런 건 없습니다.
음.
전담 공무원들이 다 있으셔가지고요. 요즘에 굉장히 친절하게 잘 해주시더라고요.
아하.
그리고 뭐 거동이 어려우신 분은 또 집으로 찾아가서 예, 그렇게 또 뭐 면담을 하시기도 하시고.
음. 예, 그렇게 또 도와주시기도 하는군요.
네, 맞습니다. 자, 등급 신청 후에 한 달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며 공단 측의 방문으로 어르신의 신체 기능, 인지 기능, 행동 변화 등의 여러 항목의 검사를 통해서 등급 판, 판정을 하게 됩니다.
예.
자, 처음 들으신 분은 사실 뭐가 뭔지 잘 모르실 거예요. 저 기원 씨도 어, 어, 헷갈리는데 건강보험공단 전화번호 일오칠칠에 천 번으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또 설명을 해주십니다.
맞아요. 헷갈려요. 역시 저 요양원 원장님이시라 그 격이 다르시네요.
네.
아, 좋은 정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정보, 알찬 정보 많이 주실 거죠?
네, 어르신들을 위한 편파 방송이니만큼 알찬 정보를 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은 요양원 시설을 이용하고자 하시는 그 시청자 중에서 궁금한 점들이 많이 있으실 거 아닙니까? 자, 그런 분들은 댓글이나 이메일 또 사연창에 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남겨달래. 나도 사투리 썼어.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박 원장에게 묻다 코너였습니다. 자, 아버지를 요양원에 보냈으면 하는데 난 죽어도 안 가. 못 가겠다. 또는 본인이 가려고 하는데 자식들이 또 못 가게 한다. 또 이런 분들도 연락을 에, 주십시오.
네. 많이 계십니다. 네. 네. 사연을 적어주셔도 되고요. 저희 게시판이나 댓글에 글을 올려주셔도 됩니다.